안녕하세요. 여러분도 돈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저도 정말 막막했는데요. 이 성경구절 하나를 매일 읽기 시작한 후로 30일 만에 제 재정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작년 이맘때만 해도 정말 힘들었어요. 매달 통장 잔고를 보는 게 무서웠고 카드값 때문에 잠을 못 잤거든요. 사업도 잘 안 되고 투자한 것들도 다 손실이 나고 정말 어디서부터 손을 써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우연히 교회에서 들은 말씀 한 구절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어요. 바로 말라기 3장 10절이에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다 보라. 처음에는 십일조만 하면 부자가 되나 싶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의 진짜 의미는 단순히 돈을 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한다는 믿음이 고백이었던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매일 아침에 읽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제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정말 어려워도 십일조를 드렸거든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먼저 2주 후에 예전에 거래하던 업체에서 갑자기 연락이 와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제안해 주더라고요. 한 달 후에는 몇 년 전에 빌려준 돈을 포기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갑자기 연락해서 이자까지 붙여서 다 갚아주셨어요. 2달 후에는 부동산 투자했던 곳에서 예상보다 훨씬 좋은 수익이 나왔고요. 가장 놀라운 건 제 마음이 바뀐 거예요. 돈에 대한 불안이 사라지고 감사한 마음이 생기니까 오히려 돈을 더 지혜롭게 쓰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첫째, 매일 아침 이 말씀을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둘째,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셋째, 어려워도 십일조를 드려보세요. 꼭 교회가 아니어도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것도 좋아요. 넷째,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고 기다려보세요. 정말 신기하게도 이 말씀대로 살아보니까 돈이 따라오더라고요. 물론 하루아침에 부자가 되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변화가 있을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재정관리에 도움이 되는 다른 성경 구절들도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복된 하루 되세요.